첫 번째 경기 애스턴빌라 대 레스터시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빌라는 최근 4경기에서 1승 추가에 그치며 순위가 추락했다. 맨시티 상대로 승리했지만 뉴캐슬과 노팅엄 등에 패한 것이 컸다. 그래도 부진한 원정과 달리 홈에서는 최근 3경기 2승 1무를 기록하는 등 승점 추가를 잘하고 있다. 리그 공격 포인트 12개의 올리 와킨스를 비롯해 로저스와 베일리 등 해결할 선수들도 즐비하고 틸레만스는 여전히 최고의 중앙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레스터는 최근 4연패를 당하며 강등권으로 추락했다. 사생과 입스위치 등 승격 동기들과 나란히 리그 강등권인 1822위에 위치해 있는데 이런 상황이 길어지면 승격 시즌 나란히 강등당할 수 있다. 때문에 빌라 원정에서 반등이 필요하다. 이사이쿠의 부상 이탈이 있긴 하지만 마비디디와 부오나노테 등 공백을 메울 선수들이 있기에 바디와 함께 역습에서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이다. 빌라의 승리를 본다. 레스터는 베스테르고르와 코디, 빅토르 등이 최종 수비에 나서는데 12월 이후 전부 멀티 실점을 하는 등 안정감이 떨어진다. 와킨스가 확실한 마무리를 할 수 있고 베일리와 로저스 등의 측면 지원이 있을 빌라가 홈 강세를 이어가며 승점 3점을 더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본머스 대 에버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본머스는 풀럼 원정에서 승점을 따내며 최근의 무패를 이어갔다. 그 기간 맨유와 웨스트햄, 풀럼 등 쉽지 않은 팀을 연달아 만났는데 매 경기 승점을 따내며 유럽 대항전 출전권 순위로 들어왔다. 노팅엄의 이번 시즌 성적이 워낙 좋기에 다소 가려져 있긴 하지만 프리미어리그에서 노팅엄과 더불어 가장 인상적인 시즌을 보내는 팀이다. 이 경기는 홈에서 하위권 팀을 만나기에 세메뇨와 에바니 우송이 더 공격적으로 임할 것이고 징계에서 돌아오는 클루이베르트의 침투도 기대할 만하다. 에버튼은 아스날전을 시작으로 4경기에서 승점 3점을 따냈다. 그 기간 리그 2, 3, 4위 팀과 맨시티 등을 상대했는데 승리는 없지만 3차례 무승부를 기록했다. 타코우스키와 브란스와이트, 미콜렌코 등 백포로 나선 베테랑 수비수들이 쉽게 상대 공격수들에게 공간을 주지 않았고 망갈라가 수비 보호를 잘했다. 단 강등권 커트라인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공격진의 마무리가 필요하다. 본머스의 승리를 본다. 에버튼이 안정적인 수비로 경쟁력 있는 최근을 보내는 건 맞지만 칼버트르윈과 해리슨 등 최전방 공격수들이 기회를 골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 자바르니와 케르케즈 등이 중심을 잡을 홈팀 수비를 공략하지 못할 수 있다. 클루이베르트와 위날, 에바니 우송 등이 경기 내내 원정팀 수비를 몰아칠 본머스가 승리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크리스탈 팰리스 대 첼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팰리스는 사샘을 잡고 부진 탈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리그컵 8강에 이어 리그에서도 만난 아스날 상대로 연패하며 다소 주춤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최근 두 경기에서 승점 4점을 따냈다. 이번 시즌 팀의 공격 전개를 책임지는 에제의 골이 나왔고 징계로 결장한 구에이 대신 센터백으로 선발 출전한 찰로바의 골이 결정적이었다. 그러나 아직은 강등권과 격차가 크지 않기에 최대한 많은 승점 추가가 필요하다. 첼시는 연승을 이어가며 선두인 리버풀을 압박했었지만 최근 3경기에서 중하위권 팀 상대로 2패를 당하며 4위로 떨어졌다.
리그 최고의 화력팀이지만 그 기간 한 골에 그친 것이 컸다. 때문에 이번 원정을 통해 승리하며 분위기 전환을 해야 한다. 다행인 건 금지약물 이슈의 무드리크 정도를 제외하면 부상과 결장 등으로 빠지는 선수가 없는 풀 전력이라는 것이다. 첼시의 승리를 본다. 구에이가 돌아오는 팰리스 수비가 첼시 상대로도 쉽게 위기에 빠지진 않을 것이다. 그러나 마테타가 최근 주춤하고 있기에 에제가 해결하지 못하면 답답한 상황이 이어질 수 있다. 카이세도와 엔조의 수비 지원 아래 콜 팔머가 공격을 주도할 수 있고 잭슨과 산초가 공격적인 침투로 해결할 첼시가 승리할 것이다. 네 번째 경기 맨시티 대 웨스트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맨시티는 작년 마지막 경기에서 레스터를 잡았다. 과르디올라 체제에서 최악의 성적에 그치고 있었는데 25년을 기대할 결과를 냈다. 엘링 홀란드와 사비오 등 풀타임을 소화한 공격수들이 골을 터뜨렸고 실바와 데브라이너의 공격 가담도 원활했다. 중원에서 충분히 점유율을 가져가는 축구가 아닌 실리적인 경기를 한 점도 인상적이었다. 코바치치가 확실하게 중원에서 수비에 가담하며 위기를 최대한 줄이는 모습을 보여줬다. 웨스트햄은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리그 선두인 리버풀에 대패했다. 12월 4경기에서 2승 2무의 무패를 기록하는 등 흐름이 좋았기에 선두팀 격파를 노렸는데 살라에게 3개의 공격 포인트를 허용하며 무너졌다. 수책이 징계로 빠졌기에 중원의 주도권을 내준 것이 결정적이었다. 그래도 이 경기에는 토마스 수책이 징계에서 돌아오기에 베스트 전력을 가동할 수 있다. 맨시티의 승리를 본다. 웨스트햄은 수책이 돌아와 알바레즈와 함께 중원에서 맨시티의 공세를 저지하려 할 것이다. 보인과 쿠두스 등 최전방 공격수들의 상대 수비 압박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레스터 원정 승리의 기세를 맨시티가 이어갈 것이다. 포든과 사비오의 이선 지원 속에 홀란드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에 강하게 부딪힐 것이고 실바가 경기를 지배할 맨시티가 승리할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사우샘프턴 대 브렌트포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사샘은 지난 라운드 경기에서 팰리스 상대로 선제골이 나오며 승리에 대한 가능성을 보였지만 연속 두 골을 허용하며 패했다. 그 경기를 승리하며 최하위권 탈출에 시동을 걸려 했는데 너무 빠르게 수비적으로 전환한 게 패인이었다. 그래도 암스트롱 외에 골을 넣는 선수가 없었기에 디블리의 골이 터진 건 팀에 희망적이다. 오누아추와 술레마나 등의 문전 마무리만 살아난다면 강등권 탈출을 노릴 만하다. 브렌트포드는 주중 경기에서 아스날에 패했다. 벤미의 부상까지 겹치며 센터백 자원이 전멸 수준이기에 반덴 베흐와 김지수 등이 기회를 받았는데 아스날의 화력을 저지하긴 쉽지 않았다. 최근 뉴캐슬전 승리 이후 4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치며 고전 중이기에 이 경기에서는 최하위팀 상대로 공격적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아스날전에서 골맛을 본 은베우모를 중심으로 위사와 케빈 샤데 등이 문전 침투를 집요하게 할 것이다. 브렌트포드의 승리를 본다. 주중 홈경기 일정이 있었기에 체력적으로 타이트한 상황이지만 사샘은 시즌 내내 좀처럼 페이스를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다.
또 암스트롱 외에 공격진의 기대치가 떨어지는 점도 있다. 복귀한 옌센을 중심으로 담스고르가 중원에서 점차 분위기를 가져올 것이고 위사와 은베우모가 홈팀 수비를 공략할 브렌트포드가 승리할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브라이턴 대 아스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브라이튼은 지난 라운드 원정에서 빌라와 비기며 무승이 길어지고 있다. 아딩그라와 램프티 등 측면 자원들의 골이 나왔지만 승부를 가를 결승골이 나오지 않았다. 팰리스에 패한 이후 4경기에서 승점 3점 추가에 그치며 10위로 떨어졌고 이번 홈경기 결과가 매우 중요하다. 그래도 최근 아야리와 발레바 등 중원 경기력이 어느 정도 살아났기에 강팀 상대로 쉽게 밀리지 않을 수 있다. 아스날은 팰리스전 승리 이후 3연승에 성공하며 2위로 올라섰다. 첼시가 주춤하고 있기에 노팅엄과 함께 리그 선두인 리버풀 추격에 나섰다. 사카가 부상으로 결장 중이지만 마티넬리와 제수스 등 브라질 출신 공격수들이 좋은 경기력으로 공백을 확실하게 메웠고 조르지뉴와 메리노, 키위어 등 로테이션 자원들이 안정적으로 주전 선수들을 지원 중이다. 아스날의 승리를 본다. 주중 경기가 있긴 했지만 로테이션 자원이 워낙 탄탄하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이 없다. 또 리버풀 추격이라는 확실한 목표가 있기에 선수들의 집중력도 살아있다. 라이스와 메리노가 중원에 나서 경기의 주도권을 쥘 것이고 제수스와 트로사르가 브라이튼 수비 뒷공간을 파고들 아스날이 승리하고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